안녕하세요, 청취자 여러분. 오늘 우리가 좀 깊게 파고들 이야기는요. 정말 기록적인 폭염 속에서도 묵묵히 시민 안전을 지키는 소방관분들, 그분들에게 쏟아진 어떤 따뜻한 응원의 손길들, 이 뉴스 보도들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보내주신 여러 기사들을 보니까 참 감동적인 사례들이 많더라고요. 그 이면에 담긴 의미, 또 우리 사회의 어떤 단면 같은 걸 좀 살펴보려고 해요. 네, 단순히 그냥 아, 좋은 얘기다 이걸 넘어서 이 현상이 지금 우리에게 또 청취자 여러분께 어떤 점을 시사하는지 뭐 그런 걸 함께 나눠보겠습니다. 바로 시작해 볼까요? 먼저 상황부터 좀 짚어보죠. 진짜 숨막히는 더위였잖아요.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 내리고 이런 날씨에 그 두꺼운 방화복 입고 불 끄시고 또 구조활동 하시고 와, 소방관분들 어려움은 뭐 상상하기 힘들죠. 근데 바로 이럴 때 그 충북 제천 소방서에서 있었던 일이에요. 신원을 안 밝힌 남녀분이 커피 30잔을 두고 가셨대요. 그러면서 메모에 민생회복 지원금을 의미 있게 쓰고 싶었다. 이렇게 남기셨다고. 아, 이거 참 좀 인상 깊었어요.
네, 맞아요. 여기서 좀 주목할 점은 이게 그냥 기부가 아니라 민생회복지원금이라는 공적 자원의 출처를 딱 밝히면서 의미 있는 사용, 이걸 고민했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개인적인 감사를 넘어서 공동체의 자원을 가지고 우리 사회 필수 인력에 대한 지지, 격려 이런 걸로 연결하려는 어떤 시민의식, 이렇게 볼 수 있겠죠.
아, 그렇죠. 세금을 어떻게 가치 있게 쓸까 이걸 스스로 고민하고 행동으로 보여주신 거네요.
네네. 일종의 그런 가치 판단이 담겨 있는 거죠.
또 비슷한 움직임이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온 경우도 있었어요. 괴산 11구 안전센터. 여기는 익명의 시민이 50잔하고 쪽지를 남겼는데 부모님께서 구급차 신세를 몇 번 지신 덕분에 항상 감사한 마음이다. 이렇게요. 아, 위급할 때 도움받았던 경험이 직접 행동으로 이어진 거군요.
그렇습니다. 이게 공공서비스, 특히 이제 생명하고 직결된 응급서비스 경험이 개인한테 얼마나 강렬하게 남는지, 그리고 그게 또 어떻게 이런 감사의 표현으로 사회에 다시 돌아올 수 있는지, 이걸 잘 보여주는 사례 같아요. 좀 크게 보면 이런 긍정적인 개인 경험들이 결국 공공서비스에 대한 사회 전체의 신뢰랄까, 지지 기반이랄까, 이런 걸 다지는 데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고요.
그렇군요. 강원도 춘천 사례는 조금 더 구체적이었어요. 유오균 씨라고 33세. 이분은 민생지원금에다가 자기 돈을 좀 보태서 아이스커피 100잔 이걸 전달했는데 계기가 참 퇴근길에 사이렌 울리면서 막 출동하는 소방차를 본 거였대요.
직접 목격한 장면이 딱 계기가 된 거네요.
네, 그 장면을 보고 바로 결심했다고 하더라고요.
맞습니다. 이 경우는 앞선 사례들하고는 또 약간 다른 지점을 보여주는데요. 실명으로 하셨고 또 공적 지원금이랑 사비를 같이 썼다는 점.
그리고 결정적인 계기가 시각적 목격이었다는 게 좀 흥미로워요. 그러니까 소방관들의 어떤 노고나 긴박한 활동이 눈에 직접 보였을 때 시민들의 공감이나 행동 유발 효과가 더 커질 수 있다. 뭐 이런 걸 좀 시사하는 거죠.
아, 그러네요. 직접 보면 아무래도 마음이 더 움직이니까.
네. 그리고 공적 자원하고 개인적 기여가 결합된 형태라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하고요.
듣고 보니 그러면 소방관들처럼 노고가 이렇게 눈에 잘 보이는 직종 말고요. 잘 드러나지 않는 다른 필수 직종 분들은 상대적으로 이런 자발적인 지지를 좀 받기 어려울 수도 있겠다. 뭐 그런 생각도 살짝 드네요.
충분히 그럴 수 있죠. 네. 그래서 이런 미담들이 감동적이긴 한데 동시에 이제 사회적으로는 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애쓰시는 다른 분들에 대한 관심, 지원 이런 것도 어떻게 균형을 맞춰야 할지 이것도 좀 고민이 필요한 부분이죠.
맞아요. 균형이 중요하겠네요. 어쨌든 이런 응원의 손길에 소방대원분들은 정말 잠시나마 더위를 잊고 큰 힘을 얻으셨다고 해요. 충북소방본부 관계자분도 시민들 격려 덕분에 큰 힘과 보람을 느낀다면서 감사를 표했고요.
네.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사례들이 그냥 한두 번의 어떤 이벤트가 아니라 하나의 흐름처럼 물결처럼 나타나고 있다는 점인 것 같아요. 익명으로든 실명으로든 공적 자금이든 사비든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자발적 지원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건 결국 소방관들의 헌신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나 지지가 상당히 높아졌다는 증거라고 봐야겠죠. 이건 단순한 안타까움, 동정심 뭐 이런 걸 넘어서서 공동체 안전을 위한 그분들의 역할에 대한 존중, 그리고 연대 이런 표현으로 해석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.
네, 정리를 좀 해보면 기록적인 폭염이라는 정말 극한 상황 속에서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때로는 정부 지원금 같은 공적 자원까지 활용하면서 소방관들에게 마음을 전하는 모습들, 이건 분명히 우리 사회의 어떤 건강한 연대의식, 이걸 보여주는 사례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이 뉴스들 보시면서 아마 여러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. 그렇죠?
네. 여기서 근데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질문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감동적인 순간들, 물론 소중히 여기는 건 당연한데 이걸 넘어서서요. 폭염이나 아니면 혹한 같은 아주 극한 환경에서 일해야만 하는 모든 필수 노동자들 있잖아요. 이분들을 위해서 우리 사회가 뭘 해야 할까? 그냥 일시적인 격려나 미담을 넘어서 그분들 노고에 걸맞는 좀 더 안전한 작업 환경, 또 정당한 보상, 그리고 좀 체계적인 지원 시스템, 이걸 어떻게 만들고 또 강화해 나갈 수 있을지. 이제는 좀 구조적인 해법에 대한 진지한 사회적 논의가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, 뭐 이런 질문을 좀 던져보고 싶네요.
굉장히 중요한 지적이시네요. 일시적 감동을 넘어선 구조적 고민. 네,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 청취자 여러분도 함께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